시대를 초월하는 성경 말씀, 시초성말, 하나님과의 동행.
사람을 세우는 사람. 우리가 이 세상을 잠시 나그네로 살아갈 때 많은 사람들을 만나고 또한 많은 사람들과 소통을 하며 관계를 맺고 살아갑니다. 그 중에 어떤 사람들은 돌아서면 다시 만나고 싶은 사람들이 있고 어떤 사람들은 돌아서면 다시는 만나고 싶지 않은 사람들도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우리가 이 세상에 와서 이 세상을 떠나는 그날까지 모든 사람과의 만남에는 하나님의 개입하심이 있다는 것을 알아야만 합니다. 하나님이 퍼즐 맞추듯 로봇을 조종하듯 그렇게 하신다는 개념보다는 하나님의 허락 없이 이루어지는 만남은 없다는 것입니다. 다시 말하면 우리의 인생에서 다시는 만나고 싶지 않은 사람과의 만남일지라도 이유가 없는 만남은 없다는 것입니다. 그 불편하고 어렵고 고통스러운 만남이 영원히 지속되지는 않겠지만 그저 피하고 도망치려 하기보다는 믿음으로 감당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는 우리를 만나는 사람들에게 동일한 불편과 어려움과 고통을 주고 있지는 않은지 점검해 보아야겠습니다. 이제 성경 안에서 어떠한 만남들이 있었는지 그들이 서로에게 어떤 역할을 하였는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살리는 사람, 죽이는 사람. 이 세상을 나그네로 살아가며 가지는 만남 중에는 살리는 사람이 있고 죽이는 사람이 있습니다. 어쩔 수 없습니다. 이 세상을 살면서 살리는 사람, 나에게 힘을 주고 생명을 주는 좋은 사람만을 만나고 싶지만 죽이는 사람, 나를 어렵고 힘들게 하고 심지어 죽이려는 사람도 있을 수 있습니다. 당연히 나를 살리는 사람과의 만남은 좋지만 나를 죽이려는 사람과의 만남은 고통스럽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믿음으로 그러한 사람과 상황을 이겨야 합니다. 그래서 말씀이 생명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성경 이야기가 그저 동화 속 이야기가 아니어야 합니다. 성경을 통해서 만나는 사람과 상황을 바로 내 삶으로 가져올 수 있어야 합니다. 이것은 아주 중요한 것입니다. 먼저 살리는 사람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성경에 보면 죽을 위기에 처한 다윗을 살려주는 사람으로 요나단이 등장을 합니다. 다윗이 사울과 이야기를 끝냈다. 그 뒤에 요나단은 다윗에게 마음이 끌려 마치 제 목숨을 아끼듯 다윗을 아끼는 마음이 생겼다. 이스라엘의 왕이었던 사울이 요나단에게 이새의 아들이 이 세상에 살아있는 한은 너도 안전하지 못하고 너의 나라도 안전하지 못할 줄 알아라고 하며 죽는 순간까지 다윗을 죽이려 하지만 사울의 아들로서 다음 왕이 될 수 있었던 요나단은 다윗을 살리려 합니다. 요나단은 아버지 사울 앞에서 다윗의 좋은 점들을 이야기하였다. 그는 사울에게 말하였다. 아버지께서는 아버지의 신하 다윗을 해치려고 하십니다만 이런 죄를 지으시면 안 됩니다. 다윗은 아버지께 죄를 지은 일이 없습니다. 오히려 다윗은 아버지를 도와서 아주 좋은 일들만 했습니다. 그는 자기 목숨을 아끼지 않고 블레셋 장군을 쳐 죽였고 그래서 주님께서 온 이스라엘에게 이렇게 큰 승리를 안겨주셨습니다. 아버지께서도 그것을 직접 보고 기뻐하셨습니다. 그런데 지금 무엇 때문에 이유도 없이 다윗을 죽여 죄 없는 피를 흘려 죄를 지으려고 하십니까?
다윗에 대한 요나단의 사랑과 돌봄은 이해할 수 없는 것이었습니다. 사울왕이 말한 대로 다윗만 없으면 이스라엘의 왕위는 요나단에게 갈 것인데 말입니다. 나의 형 요나단, 형 생각에 나의 마음이 아프오. 형이 나를 그렇게도 아껴주더니 나를 끔찍히 아껴주던 형의 사랑은 여인의 사랑보다도 더 진한 것이었어. 이렇게 요나단은 다윗의 삶에서 살리는 자의 역할을 합니다. 그러나 이미 살펴본 바와 같이 요나단의 아버지 사울은 다윗을 죽이는 역할을 합니다. 실제로 다윗을 죽이지는 못했지만 여러 차례 죽음의 자리로 몰고 갑니다. 사울은 창을 던져 직접 다윗을 죽이려 하고 자신의 딸들을 이용해서 다윗을 블레셋 사람들의 손에 죽이려고도 하고 심지어 다윗이 도망치도록 도운 제사장들 85명과 그들이 살던 성읍 주민들과 짐승을 모두 죽이기까지 합니다. 물론 사울은 다윗이 왕이 될 것을 알고 있었습니다. 나도 분명히 안다. 너는 틀림없이 왕이 될 것이고 이스라엘 나라가 네 손에서 굳게 설 것이다. 그러나 사울이 알고 있는 지식이 그의 삶을 주관한 것이 아니고 세상에 속한 자로서의 사울은 자신의 감정과 욕심에 이끌린 삶을 살게 됩니다. 자신을 두 번이나 살려준 다윗도 자신의 나라의 군대 장관으로서 대적의 나라 블레셋에 대해 연전연승으로 무찌르는 다윗도 심지어 자신의 딸과 결혼한 사위로서의 다윗도 받아들일 수 없었던 것입니다. 사울은 그렇게 자신의 역할, 다윗을 죽이는 역할을 하다 결국 자신이 블레셋과의 전쟁터에서 죽고 맙니다. 성경에는 이와 같이 죽이는 역할을 하는 자들과 살리는 역할을 하는 자들이 있습니다. 요셉의 형들은 요셉을 죽이는 역할을 하고 그 형들 중 유다는 살리는 역할을 합니다. 그럼 왜 살리는 사람들뿐 아니라 죽이는 사람들이 우리 삶 가운데 등장을 하는 것일까요? 죽이려는 사람들 역시도 우리의 삶에는 모두 필요하기 때문입니다. 특별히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하나님은 대적들을 모두 물리치지 않으셨습니다. 남겨두셨습니다. 하나님이 힘이 약해서 남겨두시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이 이유가 있어서 이스라엘에게 붙여주신 것입니다. 가나안 전쟁을 전혀 겪어본 일이 없는 모든 이스라엘 백성을 시험하시려고 주님께서 그 땅에 남겨두신 민족들이 있다. 전에 전쟁을 겪어본 일이 없는 이스라엘 자손의 세대들에게 전쟁이 무엇인지 가르쳐 알게 하여 주려고 그들을 남겨두신 것이다. 다윗에게 있어 사울은 원수 중 원수입니다. 두 번이나 생명을 살려주었음에도 반복해서 살려주겠다고 맹세만 할 뿐 끝까지 자신을 죽이려는 사울이 분명 원망스럽고 싫었을 것입니다. 그래서 다윗 마음에도 사울이 속히 죽었으면 좋았을 것입니다. 성경은 말합니다. 다윗이 말을 계속하였다. 주님께서 확실히 살아계심을 두고 말하지만 주님께서 사울을 치시든지 죽을 날이 되어서 죽든지 또는 전쟁에 나갔다가 죽든지 할 것이다. 그런데 우리가 알아야 할 아주 중요한 한 가지가 있습니다. 다윗에게 있어 사울의 존재는 매우 유익하였을 뿐 아니라 다윗이 더욱 하나님을 의존하고 붙여줄 수 있도록 한 도구였던 것입니다. 실제로 다윗은 사울이 죽을 때까지 흠을 찾아볼 수 없을 정도로 신실하게 하나님을 의지했습니다. 사울 왕을 죽일 수도 있었지만 두 번이나 용서하며 자신의 방법이 아닌 하나님의 방법을 찾고 구하였습니다. 그런데 사울 왕이 죽고 다윗이 왕이 되자 다윗은 사울의 위험과는 다른 위기에 직면하게 됩니다.
왕이 된 처음에는 하나님의 법궤도 옮기고 성전 건축에 대한 소망도 품는 등 신실한 모습을 보입니다. 그런데 대적이 없어진 다윗의 한계는 거기까지입니다. 사울이 최강의 적, 최후의 적인 줄 알았는데 사울이 죽고 나니 그동안 인지하지 못한 사울보다 더 강하고 강한 최강의 적, 최후의 적이 있었던 것입니다. 바로 다윗 자신, 죄인인 다윗 자신이었습니다. 다윗은 결국 왕이 되어 밧세바와 우리아 사건으로 처참한 고통을 겪게 됩니다. 우리는 이것을 알아야 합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우리의 삶 속에서 만나게 되는 나를 살리는 사람도 나를 죽이려는 사람도 만일 그들로 인해 우리가 하나님께로 더 가까이 갈 수만 있다면 그들의 존재가 우리에게 오히려 복이 된다는 것을 알아야 합니다. 보이는 현상 그 이면에서 역사하시는 하나님을 하나님으로 인정해야 하는 것입니다. 연결하는 사람, 갈라놓는 사람. 이 세상을 나그네로 살아가며 가지는 만남 중에는 연결하는 사람이 있고 갈라놓는 사람이 있습니다. 먼저 하나님과 사람을 연결하는 사람입니다. 구약 성경에서 보면 대부분의 선지자들이 그와 같은 역할을 하였습니다. 그 중에 대표적인 선지자라면 모세를 들 수 있습니다. 모세는 거룩한 하나님 앞에서 금송아지를 만듦으로 진멸당할 위기에 처한 이스라엘 백성을 다시 하나님께 연결하는 역할을 합니다. 주님께서 다시 말씀하셨다. 나는 이 백성을 살펴보았다. 이 얼마나 고집이 센 백성이냐. 이제 너는 나를 말리지 말아라. 내가 노하였다. 내가 그들을 쳐서 완전히 없어버리겠다. 그러나 너는 내가 큰 민족으로 만들어주겠다. 모세는 주 하나님께 애원하였다. 주님, 어찌하여 주님께서 큰 권능과 강한 손으로 이집트 땅에서 이끌어내주신 주님의 백성에게 이와 같이 노하십니까? 어찌하여 이집트 사람이 그들의 주가 자기 백성에게 재앙을 내려고 그들을 이끌어내어 산에서 죽게 하고 땅 위에서 완전히 없애버렸구나 하고 말하게 하려 하십니까? 제발 진노를 거두시고 뜻을 돌이키시어 주님의 백성에게서 이 재앙을 거두어 주십시오. 주님의 종 아브라함과 이삭과 이스라엘을 기억하여 주십시오. 주님께서 그들에게 맹세하시며 이르시기를 내가 너희의 자손을 하늘의 별처럼 많게 하고 내가 약속한 이 모든 땅을 너희 자손에게 주어서 영원한 유산으로 삼게 하겠다고 하셨습니다. 모세가 이렇게 간구하니 주님께서는 뜻을 돌이키시고 주님의 백성에게 내리시겠다던 재앙을 거두셨다. 이후 모세는 가나안 정탐 이후 불신앙의 고백을 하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한 번 더 거룩하신 하나님께로 연결하는 역할을 합니다. 그런데 우리는 분명히 알아야 합니다. 모세가 거룩하신 하나님과 죄인된 하나님의 백성을 연결하는 역할을 한 것은 맞지만 그것은 이례적인 역할이었습니다. 결국 이스라엘 백성은 그 폐역의 길을 벗어나지 못하고 마침내 북이스라엘은 앗수르에 의해, 남유다는 바벨론에 의해 멸망을 당하였습니다. 그러므로 모세의 역할은 오실 진정한 중재자 예수 그리스도를 드러내는 역할이었던 것입니다. 나는 그들의 동족 가운데서 너와 같은 예언자 한 사람을 일으켜 세워 나의 말을 그의 입에 담아줄 것이다.
그는 내가 명한 모든 것을 그들에게 다 알려줄 것이다. 거룩하신 하나님과 죄인된 하나님의 백성을 연결하실 수 있는 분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 한 분이십니다. 하나님은 한 분이시요 하나님과 사람 사이의 중보자도 한 분이시니 곧 사람이신 그리스도 예수이십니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공로로만이 모든 죄에서 깨끗해질 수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빛 가운데 계신 것과 같이 우리가 빛 가운데 살아가면 우리는 서로 사귐을 가지게 되고 하나님의 아들 예수의 피가 우리를 모든 죄에서 깨끗하게 해주십니다. 사람과 사람을 연결하는 역할을 한 사람으로는 바나바가 있습니다. 바울 이전에 사울은 하나님의 사람 스데반을 죽이는 데 책임을 맡으며 예수 그리스도의 도를 믿는 자들을 남자나 여자나 가리지 않고 닥치는 대로 핍박을 가했습니다. 그러나 그가 다메섹 도상에서 회심한 후 사도들과 교제를 원했지만 사도들은 모두 사울을 두려워하여 피하였습니다. 그때 바나바는 사울을 맞아들여 사도들에게 데려가 사울의 회심을 설명하고 제자들과 함께 지내며 교제할 수 있도록 연결하는 역할을 합니다. 사울이 예루살렘에 이르러서 거기에 있는 제자들과 어울리려고 하였으나 그들은 사울이 제자라는 사실을 믿을 수가 없어서 모두들 그를 두려워했다. 그러나 바나바는 사울을 맞아들여 사도들에게 데려가서 사울이 길에서 주님을 본 일과 주님께서 그에게 말씀하신 일과 사울이 다마스쿠스에서 예수의 이름으로 담대히 말한 일을 그들에게 이야기해 주었다. 이와 같이 하나님의 사람 바나바를 통해 하나님의 사람들인 사도들에게 연결이 되었던 바울 역시도 사람과 사람을 연결해주는 역할을 하게 됩니다. 바울은 복음을 전하다 감옥에 들어가 만나게 된 오네시모를 그의 전 주인인 빌레몬에게 연결해주는 역할을 합니다. 오네시모는 원래 빌레몬의 종이었는데 주인인 빌레몬으로부터 도망을 쳐 세상으로 갔다가 죄를 짓고 다시 감옥에 들어갔습니다. 그리고 그곳에서 세상의 죄로 인해서가 아닌 복음으로 말미암아 감옥에 들어온 바울을 만나게 되고 지난 시간 자신이 지은 잘못을 회개하게 됩니다. 그런데 바울은 이미 빌레몬과 알고 있는 사이였기에 다시 오네시모를 빌레몬에게 보내며 빌레몬과 오네시모를 연결시켜줍니다. 바울은 오네시모의 과거와 현재를 이야기하며 빌레몬의 선처를 구합니다. 그가 전에는 그대에게 쓸모없는 사람이었으나 이제는 그대와 나에게 쓸모있는 사람이 되었습니다. 그대의 승낙이 없이는 아무것도 하고 싶지 않습니다. 나는 그대가 선한 일을 마지못해서 하지 않고 자진해서 하기를 원하기 때문입니다. 또한 바울은 오네시모의 빚을 모두 자신이 감당하겠다고도 합니다. 그가 그대에게 잘못한 것이 있거나 빚진 것이 있거든 그것을 내 앞으로 달아놓아 주십시오. 이와 같이 하나님과 사람을 그리고 사람과 사람을 연결해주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갈라놓는 사람도 있습니다. 먼저 하나님과 하나님의 백성을 갈라놓는 사람들로는 모세가 하나님과 대면하여 십계명을 받고 있을 때 산 아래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금송아지를 만들어주어 하나님의 진노를 사게 했던 아론이 있습니다. 그리고 북이스라엘과 남유다 왕들이 있습니다. 이들에 대한 성경의 평가는 하나같이 자기도 죄를 짓고 하나님의 백성인 이스라엘도 죄를 짓게 하였다는 것이었습니다. 대부분의 왕들이 그러했지만 성경은 여로보암을 그 대표로 꼽고 있고 나답, 바아사, 시므리, 오므리, 예후, 여호아스, 여아스, 여로보암 2세, 므나헴, 브가야, 베가 등이 그러하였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결국 왕들에 대한 전반적인 성경의 평가는 다음과 같습니다.
이렇게 하여 이스라엘 자손은 여로보암이 지은 그 모든 죄를 본받아 그대로 따라갔고 그 죄로부터 돌이키려고 하지 않았다. 또한 사람과 사람을 갈라놓는 사람이 있습니다. 바로 요나단의 아들 므비보셋의 종이었던 시바를 들 수 있습니다. 시바는 다윗이 아들 압살롬의 반란으로 도망을 칠 때 빵과 건포도와 과일 등을 나귀 두 마리에 싣고 와서는 다윗을 맞이합니다. 그리고는 너의 상전은 어디에 있느냐는 다윗의 말에 거짓말을 합니다. 그래서 결국 다윗과 므비보셋을 갈라놓습니다. 다윗은 요나단으로 말미암아 사울과 요나단이 죽은 이후에 요나단의 아들 므비보셋을 찾아 언제나 다윗의 식탁에서 함께 먹도록 했습니다. 그런데 시바가 갈라놓은 것입니다. 이와 같이 사람을 연결하는 사람이 있고 사람을 갈라놓는 사람이 있습니다. 성경은 말합니다. 평화를 이루는 사람은 복이 있다. 하나님이 그들을 자기의 자녀라고 부르실 것이다. 끌어안는 사람, 밀어내는 사람. 이 세상을 나그네로 살아가며 가지는 만남 중에는 끌어안는 사람이 있고 밀어내는 사람이 있습니다. 다른 말로 하면 사람들이 모이는 사람이 있고 사람이 흩어지는 사람이 있다는 것입니다. 먼저 사람이 모이는 사람, 사람을 끌어안는 사람으로는 다윗이 있습니다. 다윗은 거기에서 떠나 아둘람 굴 속으로 몸을 피하였다. 그러자 형들과 온 집안이 그 소식을 듣고 그곳으로 내려가 그에게 이르렀다. 그들뿐만이 아니라 압제를 받는 사람들과 빚에 시달리는 사람들과 원통하고 억울한 일을 당한 사람들도 모두 다윗의 주변으로 몰려들었다. 이렇게 해서 다윗은 그들의 우두머리가 되었는데 400여 명이나 되는 사람들이 그를 따랐다. 날마다 다윗을 도우려는 사람이 모여들어 하나님의 군대와 같은 큰 군대를 이루었다. 바로 그것입니다. 다윗에게 압제를 받고 빚에 시달리고 원통하고 억울한 일을 당한 사람들이 몰려들었던 것은 다윗이 바로 사울 왕으로 인해 그러한 환경에 처해 있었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이것을 놓쳐서는 안 됩니다. 우리가 겪어보지 못한 남의 고난을 우리는 머리로는 알 수 있을지 몰라도 가슴으로 품을 수는 없습니다. 그리고 더 중요한 것은 우리가 겪는 고난과 고통을 하나님의 섭리와 계획 안에서 이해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다윗은 후에 압살롬으로 인해 도망자가 되어 베냐민 사람 시바의 저주를 들었을 때 선포합니다. 왕은 대답하였다. 스루야의 아들아, 나의 일에 너희가 왜 나서느냐? 주님께서 그에게 다윗을 저주하라고 분부하셔서 그가 저주하는 것이라면 그가 나를 저주한다고 누가 그를 나무랄 수 있겠느냐? 그렇습니다. 우리가 하나님께 붙어 있으면 하나님이 붙여주시는 사람을 만날 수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사람으로 하나님이 붙여주시는 사람들을 끌어안을 수 있는 것이고 하나님의 사람에게 하나님의 사람이 모이는 것입니다. 누군가가 물질에 붙어 있으면 물질을 찾는 사람들이 붙을 것이고 누군가가 명예에 붙어 있으면 명예를 찾는 사람이 붙을 것입니다. 우리 주변을 둘러보면 사람을 끌어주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 사람 주변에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러나 사람이 많건 적건 사람을 밀어내는 사람이 있습니다. 또한 지금은 어떤 이유로 인해 그 사람 주변에 사람이 있는 듯이 보여도 결국 모두 떠나갈 사람들인 경우도 있습니다.
사람을 끌어안아주는 사람은 비록 책망을 해도 허물을 드러내는 사람이 아닙니다. 성경은 말합니다. 허물을 덮어주면 사랑을 받고 허물을 거듭 말하면 친구를 갈라놓는다. 하나님의 사람으로 하나님이 붙여주시는 사람들을 끌어안으려거든 끊임없이 말씀에 붙어 있어야만 합니다. 물론 우리가 하나님께 붙어있고 말씀을 붙들고 산다고 해서 모든 사람들이 다 붙어있는 것은 아닙니다. 심지어 모든 사람들이 떠날 수도 있습니다. 바울도 그러했습니다. 성경은 말합니다. 내가 처음 나를 변호할 때 내 편에 서서 나를 도와준 사람은 한 사람도 없습니다. 모두 나를 버리고 떠났습니다. 그러나 그들에게 허물이 돌아가지 않기를 빕니다. 중요한 것은 사람이 나를 떠나는 이유가 내가 그 사람들을 밀어내서인지 그 사람들이 하나님의 계획 가운데 스스로 떠나는지를 알아야 합니다. 우리는 어떤 상황에서도 하나님을 떠나지 않고 하나님께 붙어 있어야 합니다. 또한 사람을 밀어내는 사람이 있습니다. 자신이 만들어낸 원리와 원칙을 내세워 그 기준에 맞지 않는 사람들을 계속해서 걸러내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성경에 보면 나발과 같은 사람입니다. 나발은 목장을 가진 아주 잘 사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리고 그는 그가 가진 부로 인해 아직 도망자의 신세인 다윗을 무시합니다. 성경은 말합니다. 드디어 나발이 다윗의 젊은이들에게 대답하였다. 도대체 다윗이란 자가 누구며 이새의 아들이 누구냐? 요즘은 종들이 모두 저마다 주인에게서 뛰쳐나가는 세상이 되었다. 그런데 내가 어찌 빵이나 물이나 양털 깎는 일꾼들에게 주려고 잡은 짐승의 고기를 가져다가 어디서 왔는지도 모르는 자들에게 주겠느냐. 나발은 지금 다윗이 도망자라는 것을 인해 다윗을 무시한 것입니다. 자기가 가지고 있는 부로 인해 앞으로 사울왕을 이어 왕이 될 다윗을 밀어내는 것입니다. 그리고 결국 그 사건으로 말미암아 죽음을 맞이합니다. 어리석은 것입니다. 그래서 성경은 그를 고집이 세고 행실이 포악하였다고 합니다. 상황을 만드는 사람, 상황이 만드는 사람. 이제 하나 더 이 세상을 나그네로 살아가며 가지는 만남 중에 살펴볼 수 있는 것은 상황을 만드는 사람이 있고 상황이 만드는 사람이 있다는 것입니다. 대표적인 경우가 바로 가나안 12 정탐꾼입니다. 그 12 정탐꾼 중 2명, 여호수아와 갈렙은 바로 상황을 만드는 사람들이었고 10명은 상황이 만드는 사람들이었습니다. 먼저 상황이 만드는 사람들이었던 정탐꾼 10명의 보고를 성경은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그와 함께 올라갔던 온 사람들은 말하였다. 우리는 도저히 그 백성에게로 쳐올라가지 못합니다. 그 백성은 우리보다 더 강합니다. 그러면서 그 탐지한 땅에 대하여 나쁜 소문을 퍼뜨렸다. 그들은 이스라엘 자손에게 그 땅에 대해 이렇게 말했다. 우리가 탐지하려고 두루 다녀본 그 땅은 그곳에 사는 사람들을 삼키는 땅이다. 또한 우리가 그 땅에서 본 백성은 키가 장대 같은 사람들이다. 거기에서 우리는 또 네피림 자손을 보았다. 아낙 자손은 네피림의 한 분파다. 우리는 스스로가 보기에도 메뚜기 같았지만 그들의 눈에도 그렇게 보였을 것이다. 그러나 상황을 만드는 사람들이었던 여호수아와 갈렙의 보고를 성경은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이스라엘 자손 온 회중에게 말하였다. 우리가 탐지하려고 두루 다녀본 그 땅은 매우 좋은 땅입니다. 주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신다면 그 땅으로 우리를 인도하실 것입니다. 젖과 꿀이 흐르는 그 땅을 우리에게 주실 것입니다. 다만 여러분은 주님을 거역하지만 마십시오. 여러분은 그 땅 백성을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그들은 우리의 밥입니다.
그들의 방어력은 사라졌습니다. 주님께서 우리와 함께 계시니 그들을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상황을 두려워하지 않고 이겨나가느냐 상황을 두려워하여 상황에 점령되느냐의 차이는 하나님의 함께하심에 있습니다. 우리는 이러한 예를 사도 바울을 통해서도 찾아볼 수 있습니다. 바울은 모든 소망이 끊어진 듯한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이 함께하심으로 그 소망을 놓지 않았습니다. 바울은 언제나 그의 앞에 펼쳐진 상황들을 예견할 수 있었고 들어서 알고 있었지만 그러한 상황들이 바울을 바꿀 수 없었습니다. 그 모든 상황은 바울도 알고 주변 사람도 알았습니다. 보십시오. 이제 나는 성령에 매어서 예루살렘으로 가는 길입니다. 거기서 무슨 일이 내게 닥칠지 나는 모릅니다. 다만 내가 아는 것은 성령이 내게 일러주시는 것뿐인데 어느 도시에서든지 투옥과 환난이 나를 기다리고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두로에서 제자들을 찾아서 만나고 거기에서 이레를 머물렀다. 그런데 그들은 성령의 지시를 받아서 바울에게 예루살렘에 올라가지 말라고 간곡히 말하였다. 우리에게 와서 바울의 허리띠를 가져다가 자기 손과 발을 묶고서 말하였다. 유대 사람이 예루살렘에서 이 허리띠 임자를 이와 같이 묶어서 이방 사람들의 손에 넘겨줄 것이라고 성령이 말씀하십니다. 이 말을 듣고 그곳 사람들과 함께 우리는 바울에게 예루살렘으로 올라가지 말라고 간곡히 만류하였다. 그러나 그 어떤 상황도 바울을 막아설 수 없었습니다. 그때 바울이 대답하였다. 왜들 이렇게 울면서 내 마음을 아프게 하십니까? 나는 주 예수의 이름을 위해서 예루살렘에서 결박을 당할 것뿐만 아니라 죽을 것까지도 각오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바울에게는 분명한 하나님의 부르심의 사명이 있었던 것입니다. 그러나 내가 나의 달려갈 길을 다 달리고 주 예수께 받은 사명, 곧 하나님의 은혜의 복음을 증언하는 일을 다하기만 하면 나는 내 목숨이 조금도 아깝지 않습니다. 바로 그것입니다. 나의 욕심과 어리석은 꿈으로 인해 밀어붙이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은 자, 그 사명을 가진 자들에게는 그 사명을 향한 걸음에 어떤 상황도 그를 막을 수 없다는 것입니다. 그 사명을 품은 자들은 상황에 의해 만들어지지 않고 그 상황을 만드는 자들인 것입니다.